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이제 들어오셨지요. 성전에 들어오셨고 예루살렘 성전 근처에서 이제 사람들에게 많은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걸고 넘어지려고, 죄목을 찾으려고, 꼬투리를 잡으려고 노력했던 사람들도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리새인, 또 사두개인, 그리고 대제사장, 회당장, 또 헤롯 당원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예수님께 죄목을 찾아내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죄목을 가지고 고발해서 예수님을 죽이든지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했던 거죠. 자, 오늘은 이제 논쟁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첫 번째 보려고 합니다. 논쟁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첫 번째 시간이고 다음 시간에 이제 두 번째 시간을 보는데, 첫 번째는 이제 세금 논쟁에 대한 이야기예요. 세금. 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22절, 마가복음 12장 13절에서 17절, 누가복음 20장 20절에서 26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자, 전에 한번 기억나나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인을 바리새인들이 데려왔죠. 데려와서 모세는 이런 여자들을 돌로 치라 그랬는데 당신은 이 여자를 돌로 치리까 말리까? 이런 문제를 왜 가지고 왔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은 죄를 끄집어내려고. 그러니까 돌로 쳐라 해도 문제고 돌로 치지 말라 해도 문제고, 아무튼 빠져나갈 수 없는 어떤 죄목을 찾아내기 위해서 그때 왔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몰래 몰래 돌을 버리고 도망갔던 그 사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지금 입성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들이 공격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계속해서 자신들의 지식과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는데, 그게 바로 세금의 논쟁 문제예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의 문제와 똑같은 내용이죠. 자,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찾아오죠. 헤롯 당원들은 뭐냐면 이제 헤롯 왕이잖아요. 왕 밑에서 이제 당원들이 돼가지고 헤롯을 떠받드는 사람들이에요. 헤롯도 예수님 싫어했겠죠. 왜냐하면 자기가 지금 왕인데 유대의 왕으로 왔다고 백성들이 좋아하니까 이 바리새인들, 이 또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싫어서 예수님께 이제 올무를 놓으려고 한 거죠. 올무를 놓으려고. 근데 올무를 놓으려면 이렇게 대답해도 걸리고 저렇게도 대답해도 걸리는 문제를 가지고 오잖아요. 그래서 아마 자기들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왔을 거예요. 무슨 문제냐? 자, 무슨 문제냐면, 자, 세금 문제인데 여기 이제 돈이 없는데요. 죄송합니다. 돈이 없는데 가이사는 누구냐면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으냐 아니면 그렇지 말아야 되느냐, 이 질문이었어요. 세금을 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금을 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만약에 예수님께서 둘 중에 하나 대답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yes 아니면 no잖아요. 해야 되냐 하지 말아야 되냐. 이렇게 던질 때 yes라 그러면 뭐가 문제냐? 백성들에게 미움받고 다른 사람이 떠나게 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로마를 위해서 세금 바치는 걸 싫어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금 내야 돼 라고 말하면 백성들은 로마 황제에게 세금 내는 것을 싫어했고 자기 돈 나가니까 싫어하는데, 아, 예수님이 세금 내라더라. 예수님이 세금 내라더라. 그러니까 백성들의 민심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예수님을 떠나겠죠. Yes라 그러면. No라 그러면 뭐가 문제냐? 세금 내지 말라더라. 예수라는 사람이 세금 내지 말라더라. 그러면 세금 걷는 로마에서 봤을 때는 예수님을 감옥에 가야 할 사람, 예수님은 죽여 없앨 사람으로 되는 거예요. 아니, 세금 내지 말라 그래? 국가에서는 싫어하죠. 그렇죠? 그래서 힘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돈을 가져가지고 우리가 세금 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질문에 yes라 해도 문제고 yes라 하지 않아도 문제고, yes라 하면 예수님께서 예수라는 사람이 세금 내라 그러더라. no라 그러면 세금 내지 마라 그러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올무를 놓으려고 했던 거죠. 그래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고 중심을 아시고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말해요. 왜 내게 나를 시험하느냐 말이에요. 좋게 이야기를 했지만 예수님은 그 중심을 다 아는 거예요. 왜 나를 시험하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동전을 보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동전을 가지고 왔어요. 그 당시에 동전이 이렇게 생겼던 것 같아요. 돈 유통되는 게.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질문합니다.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자, 이 형상 또 이 글은 누구의 것이냐? 그래서 사람들이 쉽게 답하죠. 가이사 로마 황제의 형상이고 로마 황제에 대한 글입니다. 이렇게 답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답을 하십니다. Yes, no로 답하는 게 아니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하죠. 예. 쉽게 말하면 로마의 황제의 것이라고, 이 돈이 로마의 황제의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께 드리라, 그 말이에요. 생각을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이게 로마 황제로부터 온 거라고 생각하면 그걸 낼 것이고, 아니라고 생각하면 내지 말라. 너의 개인적인 판단의 문제지, 이거는 누구는 해야 되고 누구는 하지 말라고 어떤 법으로 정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가이사 거라고 생각하면 가이사에게 드릴 것이고, 나는 가이사에게 드리고 싶지 않다 그러면 안 드리는 것이다. 개인적인 문제지 이걸 어떤 율법에 이러쿵 저러쿵 말할 문제가 아니다, 그 말이죠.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질문했던 사람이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들이 원하는 것은 yes냐 no냐는 그 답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너가 생각하는 대로 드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드리고, 드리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드리지 말아라. 자신의 개인에게 문제지 이건 하나님의 어떤 명령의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사람들이 이제 제목을 찾지 못하고 결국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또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오느냐? 부활 논쟁이죠. 마태복음 22장 23절에서 33절, 마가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 누가복음 20장 27절에서 40절에 부활에 대한 논쟁인데, 자, 이번에는 이제 어떤 사람들이 왔냐면 사두개인들이 왔어요. 사두개인들. 그러니까 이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과 쌍벽을 이루었는데 숫자는 바리새인들보다 더 적었어요. 그러나 이 사두개인들은 거의 귀족이었고 관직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었고, 바리새인들은 더 어떻게 보면 율법에 철저한 사람들이었어요. 백성들에게 더 인기가 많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율법사들이에요. 근데 이 사두개인들은요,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었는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안 믿었어요. 그래서 <coughs> 부활을 믿지 아니한 이 사두개인들이 자신들의 가장 어려운 문제를 들고 나옵니다. 가장 어려운 문제를 들고 나오는데 뭐라고 말하냐? 자, 모세의 율법에는 이렇게 돼 있다. 형이 아내와 결혼했는데 그 형이 자식이 없어 죽고 형수만 남는다면 모세 율법에는 동생이 형의 아내를 취해서 상속자를 세우라고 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집에 7 형제가 있었어요. 7명의 형제가 있었는데 큰 형이 애가 없이 죽었어요. 그러면 동생이 그 어떤 그 대를 잇게 하기 위해서 동생이 대신 형수와 동침해 가지고 아들을 낳게 해야 되겠죠. 자녀를 낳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둘째도 그냥 자식 없이 죽었어요. 셋째, 넷째, 일곱 명이 다 죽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 형수와 어떤 동침을 했는데 자식 없이 다 일곱 명이 죽어버렸어요. 그러면 부활한 다음에는 이 여자는 첫째 남편의 아내가 되느냐, 둘째 남편의 아내가 되느냐, 셋째 남편의 아내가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 그 말. 누구의 아내가. 이건 어려운 문제죠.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니까 예수님께 가져왔겠죠. 근데 모세의 율법은 이렇게 했는데 부활 후에는 만약에 부활이 있다면 그럼 누구 아내가 되느냐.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부활은 없다. 이런 어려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부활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야, 너희가 잘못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천국에 나중에 천국에는 부활이 있은 후에는 장가가는 일이 시집가는 일이 없다라고 말씀해요. 누구의 아내 될 일도 없고 누구의 남편 될 일도 없다 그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뭐 성경이 좀 이상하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 당시에는 이게 모세의 율법이었어요. 모세의 율법. 왜냐하면 땅이 말입니다. 한쪽으로 몰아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죠. 그래서 만약에 자식이 없으면 다른 사람에게 땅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렇게 대를 이어지도록 서로 노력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생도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형도 결혼했는데 형이 아내 없이 죽으면 동생이 두 아내를 취하는 게 아니에요. 형수를 아내로 취하는 게 아니라 그냥 동침해서 아이를 낳게끔만 하는 거예요. 아이를 낳게는 것만. 옛날에 우리 뭐 여성들이 씨받이가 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남성이 대신 그 형수의 아이가 후손이 끊기지 않게 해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부활하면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 이 문제가 이제 심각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천국에서는 장가가는 일도 없다. 누구의 아내고 누구 남편이고. 여러분 지금 결혼하셨죠? 천국 가서 두 사람 부부 아닙니다. 그때는 장가 갈 일도 없고 시집 갈 일도 없어요. 그리고 천사와 동일해서도 천국에서는 죽지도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계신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있느니라. 장가도 아니가고 죽지도 아니하는 것이 바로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너희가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해서 오해하는 거다. 부활 때는 천사와 같아서 더더욱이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으로 생각해야지 이 땅의 개념으로 거기서도 천국 시집가고 장가갈 거다, 누구의 아내다, 이렇지 않는다 그 말이죠. 천국에서는. 그래서 사람들은 누가복음 20장 40절, 마가복음 22장 38절에 보니까 아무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라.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라더라. 이렇게 하고 떠나갑니다. 어쨌든 간에 가장 어려운 문제, 자기들도 풀지 못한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은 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문제를 가지고, 또 사두개인들은 부활의 문제를 가지고, 이게 자기들이 해결할 수 있었으면 쉬운 문제를 안 가지고 오죠. 자기들도 해결할 수 없는 딜레마에 빠지는 그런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오는데, 예수님께서는요 그때마다 지혜롭게 대답해서 사람들이 듣고 놀라고 아무 말 하지 못하고 떠나게 되고, 또 더 이상 감히 묻는 자도 없고 가르침에 놀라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 어떻게든 책을 잡으려고 이제 예루살렘 성에 들어왔으니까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어떻게든 죄를 이렇게 드러내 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모습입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